2000년 전 유다 땅 조그만 마을인 베들레헴 위에 나타난 별은 크신 왕의 탄생을 나타내는 별이었습니다. 그 별을 발견하고 추적했던 동방 박사들은 위대한 왕이 이스라엘에 태어난다는 것을 알고 그 별을 따라서 산 넘고 물 건너 베들레헴까지 와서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또한 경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천사들을 통해서 왕의 탄생을 전해 들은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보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나 예수를 만난 목자들은 아기 예수를 직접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송을 했지만, 오늘 우리들은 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기뻐하는가? 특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할 수밖에 없는가? 이 문제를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해외를 나가보면 끊임없이 듣는 소리가 있습니다. 폰이나 지갑을 뒷주머니에 넣지 마십시오. 현금을 보이지 마십시오. 이중, 삼중 잠금 장치를 하십시오. 가방을 앞으로 매십시오. 가는 곳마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도둑이 많고 강도가 많고 소매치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상은 동남아를 가든 미국을 가든 유럽을 가든 나라를 불문하고 똑같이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어떤 나라인가 하면 법치국가입니다. 법이 다스리는 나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둑, 강도, 소매치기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옛날 다윗 시대나 히스기야 왕 시대 혹은 바울 시대는 어떠했겠는가? 지금보다 수십 배, 아니 수백 배 더 위험했다고 봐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서 11장에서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니면서 당한 고난을 이야기할 때 그 중에 나오는 대목이 강도의 위험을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말씀하셨을 때 사람들이 그 비유를 듣고 다 공감하는 것은 그 일이 그 당시에 비일비재하게 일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특히 옛날에는 길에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들이 참 많았습니다. 도둑, 강도는 말할 것도 없고 갑자기 폭풍우를 만나거나 광풍을 만나거나 폭염에 물을 구하지 못해서 기진맥진할 때도 있었습니다. 이런 때 누군가가 나타나서 도와주고 친절을 베풀었다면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 평생 잊지 못할 그런 기억이 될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그런 곳으로 만드셨습니다. 누구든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면 안전하게 보호를 받을 수 있었고 도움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하나님의 도성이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테면 도피성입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들이라 하더라도 그곳에는 어려움이 있게 마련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도피성으로 세우시고 또한 그곳에서 안전을 도모하게 하고 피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지만 인간 자체가 타락했기 때문에 서서히 사람들이 변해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럴 때마다 그것을 중심을 잡고 예루살렘 성이 그 역할을 감당하도록 만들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예루살렘 왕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기록하고 있는 이사야 시대에 예루살렘은 그 기능을 잃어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루살렘을 버리고 새로운 예루살렘을 세우시겠다. 이때 필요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왕이 아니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왕이 아니고 언제나 공의를 지키고 참된 왕, 그 왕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라고 말합니다. 보라, 획기적인 변화가 있을 것이니까 너희가 주목하여 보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봅니까? 장차 한 왕이 의로 통치할 것이요. 앞으로 한 왕이 나타나서 다스리게 되는데 그는 철저하게 의로 다스리고 그의 신하들도 공평으로 나라를 다스릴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가지 질문이 나오게 되는 거죠. 첫째, 장차 올 왕이 누구냐? 둘째, 이 왕이 오셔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은 당시 가장 안전한 피난처였지만 이사야 당시에 이 성의 안전은 위협을 받았습니다. 수리아와 북쪽 이스라엘 연합군이 쳐들어오기도 했고 앗수르의 공격으로 예루살렘은 거의 멸망 직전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안전해야 될 성이 불안하기 짝이 없는 곳이 되고 만 것입니다. 그것은 당시에 예루살렘의 왕 때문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예루살렘 성이 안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왕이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신실하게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그 예루살렘 성을 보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의와 진리를 삶에서 나타냈기 때문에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셨기 때문입니다. 누구를 보고? 예루살렘의 왕을 보고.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르는 의로운 왕이 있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2절에 보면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의 정상적인 기능입니다. 자, 그럼 문제가 무엇인가? 왕이었다는 거죠. 우리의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왕들이 있습니다. 다윗 왕 때, 히스기야 왕 때 예루살렘은 절대적인 안전지대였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벌벌 떨 만큼. 그러나 아하스나 므낫세 같은 왕이 있을 때 예루살렘은 그 기능을 잃어버리고 멸망 직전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할 때가 예루살렘의 기능을 잃어버릴 때입니다. 그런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를 통해서 약속을 주십니다. 앞으로 한 왕이 오게 될 것인데 그는 의와 공평으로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이 의와 공평으로 예루살렘을 다스릴 왕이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운 왕이며 영원히 통치할 왕이시기 때문에 이제는 왕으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이 은혜를 잃어버리는 일은 일어나지 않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오셔서 의와 공평으로 백성들을 다스릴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우리가 의와 공평으로 통치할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또 기뻐해야 될 구체적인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면 그 왕은 광풍을 피하는 곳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주목해야 하는 것은 2절에 나오는 것은 한 왕을 말하고 있습니다. 왕 자체가 처소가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첫 번째 처소가 무엇인가 하면 광풍을 피하는 곳, 광풍을 피하는 처소가 된다고 합니다. 왕이. 여러분, 광풍은 말 그대로 위험한 것입니다. 얼마나 무서운지 모릅니다. 광풍은 지나가는 모든 것들을 다 파괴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새로 하나님이 세우실 왕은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광풍을 피하는 곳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광풍하면 밖에서 불어오는 토네이도 같은 그런 바람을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우리 속의 광풍이 더 많이 불어닥칩니다. 어떤 광풍이 있는가? 첫 번째는 죄의 광풍입니다. 로마서 7장 22절 이하에 보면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내 안에 죄의 광풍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는 속사람과 세상을 좋아하는 겉사람의 충돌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서 죄의 광풍을 일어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사는 사람치고 죄의 광풍에 시달리지 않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죄의 광풍을 그대로 대책 없이 막고 있으면 그 사람은 갈 곳이 지옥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2000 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이 죄의 광풍에서 피할 수 있는 처소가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모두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청산해 주셨습니다. 때문에 죄의 광풍이 휘몰아쳐도 우리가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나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죄의 광풍을 잠잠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절 이하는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지 않고 죄의 광풍에서 놓임을 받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 안에 일어나는 또 다른 광풍이 무엇인가 하면 허무의 광풍입니다. 인간은 허무의 광풍을 안고 살아갑니다. 가을이 되면 낙엽들이 떨어져서 바람에 쓸려가듯이 인간이 아무리 아름답고 찬란한 존재라 하더라도 세월이 흘러가면 우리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이 땅을 떠나야 합니다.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사람들은 이 마음속에 이 허무의 광풍, 도대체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무엇 때문에 아침 일찍 일어나서 수고하고 저녁 늦게까지 일하고 고생과 수고의 떡과 물을 마셔야 하는가 하며 사는 것입니다. 허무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이러한 인간의 허무의 광풍을 피할 수 있는 처소가 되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은 삶이 허무하지 않습니다. 아니, 허무할 틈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살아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요. 그 삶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그 은혜는 우리에게 삶의 의미와 가치를 넘치도록 부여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이 이 세상을 게으르게 살고 나는 할 일이 없다, 허무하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직 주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허무의 광풍을 주님만이 잠잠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죽음의 광풍이 있습니다. 평상시에 우리는 죽음을 잊고 살지만 누군가의 장례식에 가면 새록새록 죽음이 떠오릅니다. 아, 나도 죽는데 누가 이 죽음에서 나를 구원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죽음의 문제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해결해 줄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생명을 얻고 죽음을 이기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 땅에서 내 생명이 남아있는 동안에 천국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의 광풍 누가 이길 수 있습니까? 오직 주님만이 이기게 하십니다. 또 하나의 광풍이 있습니다. 문제의 광풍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문제, 수많은 문제의 광풍이 여러분들을 이리 치고 저리 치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 그 문제의 광풍에 시달릴 때 어떤 문제든지 들고 의로운 왕이신 예수님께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문제의 광풍을 잠잠케 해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삶의 광풍이 있으십니까? 큰 것만 말씀드렸습니다. 죄의 광풍, 허무의 광풍, 죽음의 광풍, 문제의 광풍. 그러나 어떤 광풍이 와도 우리 구주 예수님께 내어드리면 예수님께서는 그 광풍을 잠잠케 하시고 여러분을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광풍을 피할 곳이 되어주신 예수님을, 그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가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는 이유는 그 왕이 폭우를 가리는 곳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폭우는 하나님의 심판을 뜻합니다. 우리가 세상 돌아가는 것을 바라보고 우리의 삶과 견주어 보면 하나님의 심판은 매우 더딘 것 같습니다. 아니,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더딘 것 같으나 반드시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서 18장 4절은 말합니다. 범죄하는 그 영혼은 죽으리라.
폭우와 같이 내리는 하나님의 심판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첫째가 현세적 심판입니다. 시편 1편 4절에서 6절 말씀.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몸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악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역사를 보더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현세적 심판이죠. 두 번째 심판은 사후의 심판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인간이 죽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죽고 난 다음에 선악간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 가장 중요한 잣대가 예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예수님을 인정하느냐 부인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심판은 산자와 죽은 자 모두가 받는 전 세계적인 심판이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10절 이하는 말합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살아있으나 죽으나 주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재림하실 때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우주적인 심판이 있다는 거죠. 예수 믿는 사람은 천국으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은 지옥으로 갑니다. 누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신 예수님을 기뻐해야 될 이유는 그 왕이 마른 땅의 냇물 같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대는 누가 뭐래도 풍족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내면은 메마르고 고독하고 메마른 논밭처럼 쫙쫙 갈라져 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이런 인간들의 메마른 모습을 말세의 징조로 말씀하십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 이하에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쭉 나옵니다. 요즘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은 무엇을 느끼십니까?
외국 사람들이 그토록 부러워하는 한국인의 정은 요즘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국인의 정보다도 훨씬 더 높은 사랑으로 사람들을 품어야 하는데 우리 눈에 보이고 들리는 뉴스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말세의 징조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마른 땅 같은 세상에서 생명의 시냇물이 되어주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제 경험으로 볼 때 샘물을 본 것이 한 10번 가까이는 됩니다. 낙동강의 원류도 보았고 영산강 원류도 보았고 다 보는데 가서 보면 참 신기합니다. 그 높은 산에 그 물이 퐁퐁퐁퐁 솟아나는 그 물이 끊임없이 나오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런 물이 되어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생명수가 되어주신다고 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메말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뻐하고 그분을 구주로 믿는 사람의 심령 속에서는 생수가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메마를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진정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메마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서 세상이 아무리 메말라도 우리 안에 위로의 샘물, 기쁨의 샘물, 믿음의 샘물, 소망의 샘물, 사랑의 샘물이 넘쳐나도록 솟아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일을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합니까? 오실 왕은 곤비한 땅의 큰 바위 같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막을 잘 모릅니다만 사막을 지나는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모래 광풍입니다. 모래 광풍이 불면 지형 지물이 다 바뀝니다. 없던 언덕이 생기고 있던 언덕이 사라집니다. 방향을 상실합니다. 또 이쯤에는 내가 쉬어갈 수 있겠다라고 싶은 그런 언덕들도 어느 틈에 가면 사라지고 없습니다. 쉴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큰 바위는 모래 광풍이 불어도 모래 언덕이 사라졌다 생기고 없던 것도 생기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바위를 바라보고 방향을 잡고 그 바위를 통해서 쉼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격동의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불고 있습니다.
성탄절 아침에 눈이 왔습니다만 보기는 참 아름답습니다. 이제 운전하는 분들은 골치 아프죠. 이대로 날씨가 추워지면 이제 수많은 사고들이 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지구 곳곳에 지금 뭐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날씨 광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와는 별로 상관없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지금 저 어떤 나라에서는 전쟁 광풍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피부로 직접 겪고 있는 우리의 삶에는 소위 경제 광풍이 불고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는 거죠. 예전보다 훨씬 더 풍성해졌는데 사람들은 이제는 살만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죽겠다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그 급격한 변화는 우리 심령 속에 불안을 만들어내고 두려움이 생기게 만들고 인생이 불확실을 하니까 늘 불안 가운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 우리에게는 변치 않는 큰 바위가 있습니다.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니라. 사람들은 불안정한 이 세상 속에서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것들을 의지하려고 합니다. 돈을 의지하고 권세를 의지하고 지위와 명예를 의지하다가 결국에는 지쳐서 곤비해서 쓰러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큰 바위 되신 예수님을 인하여서 이렇게 온갖 광풍이 부는 가운데서도 평안을 누리며 쉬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으면 찬송의 가사와 같이 동남풍이 불고 서북풍이 불어도 우리는 안정합니다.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큰 바위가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우리는 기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이루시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몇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를 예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장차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약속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잘 새겨 들으셔야 합니다. 의로운 왕으로 오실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는 복이 되고 피난처가 되어주시지만 오늘 말씀의 주요 골자는 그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거스르고 악을 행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되고 멸망의 길로 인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과연 이들이 예수님을 누구로 인정하느냐? 오늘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습니다만 이 중에 우리가 과연 그 예수님을 진정한 구원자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가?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양날의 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실 때, 소망을 주실 때 그 소망을 믿음으로 받는 자에게는 복이 되고 그 말씀이 이루어져서 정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지만 거절하면 심판밖에는 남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날 위해 살 찢으시고 피 흘리신 그 못자국 난 손을 내미시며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우리가 의지할 곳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가 영원히 의지하고 영원히 쉴 수 있는 그 장소가 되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육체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쫓아서 살면 우리는 영원히 멸망하고 맙니다. 그러나 우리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쫓아 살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하신 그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을 누리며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가장 밝고 아름다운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들의 구주가 되신다는 소식입니다. 우리가 성탄절을 기뻐하는 이유는 바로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쁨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이 소식이 가장 기쁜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믿음에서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모시고 살 때만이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갈 때만이 광풍을 피할 수 있고 폭우를 피할 수 있고 마른 땅에서도 생수를 마실 수 있고 곤비한 땅에서도 큰 바위 그늘에서 안식하며 생명력 넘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복을 주시려고 2000년 전에 이 예언을 이루시고 우리에게 이런 소망을 주시고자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으로 인한 모든 복이 또 모든 평안이 모든 안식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